본문은 형들이 애굽에서 돌아온 후 몇 달이 지난 시기입니다. 그동안 야곱은 애굽에 다시 곡식을 사러 가려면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에 계속 반대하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근이 계속되자 가져온 양식은 떨어지고 야곱도 가만 있을 수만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일 절 이 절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야곱의 가족은 손자, 손녀 다 합치면 칠십 명입니다. 어린 자녀들이 기근 때문에 고통을 받자 야곱 입장에서는 다시 양식을 구하러 보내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때 야곱의 아들 가운데 유다가 나서서 아버지를 적극적으로 설득합니다. 삼 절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애굽 총리가 양식을 주지 않는다고 분명히 경고했다면서 다른 방법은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야곱 역시 이 사실을 모르지는 않습니다. 야곱은 이런 상황이 형들 때문이라고 원망합니다. 육 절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베냐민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았다면 애굽 총리가 베냐민의 존재를 몰랐을 것이고 그러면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아들들 탓으로 돌리자 아들들도 이번에는 야곱에게 따지고 듭니다. 칠 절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어, 애굽 총리씩이나 되는 사람이 가족에 대해 꼼꼼하게 물어보는데 어떻게 답변을 하지 않을 수 있냐는 것입니다. 어, 베냐민의 존재를 이야기하고 싶어 한 것도 아니고 총리가 설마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할지 어떻게 알았겠느냐는 것입니다. 아, 이때 유다가 나서서 지혜롭게 또 야곱을 설득하는데요. 팔 절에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지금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면 손자 손녀까지 다 죽는다고 야곱에게 호소합니다. 어, 유다의 이런 그 손주들의 언급은 어, 야곱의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다음으로 유다는 어, 자신이 베냐민 대신 담보로 잡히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구 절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이전에 르우벤과는 다릅니다. 르우벤의 경우는 베냐민을 잃게 되면 자기 두 아들도 죽여도 좋다고 맹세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방법은 좋은 방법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베냐민이 죽은 후에 자기 두 아들을 바치겠다는 맹세인데, 그러면 야곱 입장에서는 베냐민도 잃고 손주 둘도 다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냐민을 이미 잃고 난 후에 조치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유다의 약속의 경우는 자신이 애굽에 가서 베냐민을 위해 먼저 담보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 베냐민의 안전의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베냐민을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야곱에게 꽤 신뢰를 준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유다의 이러한 자기 희생적인 발언과 헌신적인 그 설득력 있는 접근은 야곱의 허락을 얻어냅니다. 유다는 계속해서 야곱에게 지금 지체할 시간이 없다며 빨리 어, 출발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합니다. 십 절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당시 야곱 가족의 거주지는 그 헤브론 근처였습니다. 그 헤브론에서 애굽까지 거리가 대략 열흘 길 정도가 됩니다. 그동안 야곱의 아들들이 여러 차례 곡식을 구하러 이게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말인즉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유다의 설득에 결국 베냐민을 보내기로 결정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총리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아들들에게 출발할 때 많은 예물을 준비하도록 합니다. 십일 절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근동사회에서는 윗사람을 만날 때 선물을 하는 것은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사람이 선물을 받고 기분이 좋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에도 보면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선물을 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사 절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한편 혹자는 대기근 중에 이렇게 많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십일 절에서 이 준비하는 선물들을 보면 모두 기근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들이고 오히려 가뭄 때 맛과 향이 좋아지는 그런 것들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선물과 함께 지난번에 애굽에서 양식을 구해왔을 때 그 자루 속에서 발견된 돈도 다시 돌려주라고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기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마지막 십사 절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베냐민이 죽어도 어쩔 수 없다는 자포자기 심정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분의 처분을 겸허하게 기다리겠다는 절대적 신앙과 신뢰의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잃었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베냐민마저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 잃으면 잃겠다고 결단합니다.
야곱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애굽으로 어, 하나밖에 없는 라헬의 아들 베냐민을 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몇 달 넘게 기근 중에도 고민하고 갈등했던 것입니다. 이후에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영규 선교사님이 쓴 두 번째 더 내려놓음이라는 책의 일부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영규 선교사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내려놓음을 오해한다고 말합니다. 내려놓음 하면 모세나 이영규 선교사처럼 세상적으로 부러워할 만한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크게 헌신하는 것으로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내려놓음을 정의하기를 간단하게 십자가를 지는 과정이라고 하며 거창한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면 꺾지 못하는 고집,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자존심, 상대방의 실수나 연약함을 내 기준으로 바로 잡으려는 생각, 자녀에 대한 애착, 노후, 건강 염려 등등 이와 같은 것들이 오늘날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이고 내려놓음이라는 것입니다. 전라북도 김제의 금산교회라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기역자 교회라는 이름에 더 익숙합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천구백 년대 초 예배 때 남자 여자 사이에 흰 휘장을 치고 예배드렸던 전통 있는 교회로 유명한데, 또 이 금산교회 하면 이자익 목사와 조덕삼 장로가 유명합니다. 원래 이자익은 조덕삼의 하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테이트 선교사라는 분이 이 동네에 왔는데 둘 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후에 조덕삼이 땅과 돈을 내주어 교회를 세우게 되고 두 사람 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제 교회에서 장로를 뽑는데 어, 두 사람이 마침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덕삼이 예, 주인이 나이도 열두 살이나 많고 교회도 지어주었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조덕삼이 장로가 되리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이자익이 된 것입니다. 예, 당시로서는 어, 이것은 보통 사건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천구백 년대 초 우리나라는 신분을 철저히 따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어, 하지만 주인 조덕삼은 결과를 겸손하게 받아들였으며 이자익을 장로로 인정하고 정성으로 섬겼다고 합니다. 어, 이자익 장로가 설교를 할 때에는 맨 앞에서 앉아서 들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 조덕삼이 또 존경받는 이유가 더 있습니다. 본인도 이제 이 년 후에 장로가 되었는데 장로가 되자 이자익을 평양 신학교로 보내주고 학비와 생활비 일체를 다 책임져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자익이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를 금산교회 목사로 청빙까지 해서 평생 주의 종으로 섬겼다고 합니다. 어, 이런 은혜를 입은 이자익 목사도 크게 쓰임받았습니다. 한국 교회의 두 명의 큰 인물로 해방 이전에는 길선주 목사를 꼽고 해방 이후에는 이자익 목사를 꼽을 정도입니다. 어, 조덕삼은 오늘을 사는 우리 현대 기독교인들에게 내려놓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보여준 예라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이 베냐민을 내려놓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시대에 내려놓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고 일상생활에서 자신을 부인하고 작은 십자가를 지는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